예, 안녕하십니까. 국민의힘 당대표 이준석입니다. 우선 오늘 이렇게 행사 기획하신 한무경 의원님 정말 멋집니다. 예, 그리고 정말 중요한 과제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 신정부 여성기업 정책의 방향과 과제라고 하는 것은 특히 산업진흥을 공약한 우리 윤석열 정부에 있어서 매우 중요한 문제입니다. 그래서 이 정책 토론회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다시 한번 한무경 의원님과 한국여성경제인협회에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귀한 시간 내서 발제하시고 토론하시는 분들에게도 제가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국가 경제성장은 결국 기업이 하는 겁니다. 네, 이 인식에 대해서 저희 국민의힘과 당선인은 어, 공유하고 있는 그런 생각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코로나 십구가, 어, 코로나십구가 오게 되면서 이 기업 환경이 상당히 위기에 처한 것도 사실입니다. 어, 기업 경영하는 경제인들 만나보면은 문재인 정부에서 섣불리 추진했던 여러 가지 경제정책들, 어, 주 오십이 시간 그리고 최저임금 정책 같은 것들, 완벽한 사회적 합의가 이루어지지 않은 상황 속에서 추진되었던 이런 정책들 때문에 애꿎은 기업이 피해를 보고 그 피해를 회복하기 어렵다는 이야기도 많이 듣고 있습니다. 국내 기업 중에 약 사십 퍼센트 정도가 이제 여성 기업인데 그 안에서 도소매업이나 서비스업 같이 다소 이제 부가가치가 낮은 업종 같은 경우 이런 방역 정책으로 인해 가지고 입은 피해도 굉장히 큽니다. 무분별하게 통제식 방역을 최대한 강화해서 수치 조절에만 급급하다 보니 기업이 놓인 현실을 반영하지 못했다라는 지적도 나오고 있습니다. 저희 국민의힘은 이런 경제인들의 피해가 더 이상 누적되지 않도록 그리고 다시 일어설 수 있도록 지원을 아끼지 않겠습니다. 이 경제활동, 여성기업인의 경제활동 확대라고 하는 거는 경제 성장뿐만 아니라 그리고 저출산, 고령화 문제 해소, 일자리 창출까지 가능한 그런 복합적인 정책인 만큼 이런 경제와 사회적 활동 역량을 여성이 가지도록 지원하는 것은 당연히 국민의힘이 해야 될 일이고 우리 신정부가 해야 될 일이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오늘 정책 토론회에서 이 전문가들이 주시는 많은 고견 저희가 받아들여가지고 꼭 이렇게 당의 정책으로 그리고 윤석열 정부의 정책으로 녹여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정책 토론회 개최를 축하드리며 여러분 모두 건강과 행복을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